아, 아, 아. 안녕하세요. 아, 마이크 앞에 서서 이야기하려니까 조금은 떨리네요. 예, 우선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김태균이라고 합니다. 현재 배우로 활동하고 있고요. 작품이 없을 때는 소극장에서 공연 스태프 일을 하며 생활하고 있습니다. 배우의 길만 걷고 꿈꾸는 일을 하면서 수입이 생기고 그랬으면 좋았을 텐데 안타깝게도 기회가 많지 않아서 꾸준하게 활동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다른 일도 생각하게 되었는데요. 그래도 배우 활동과 관련된 일을 중심으로 고민한 끝에 배우들이 숨쉬는 무대, 그리고 무대 위 배우들과 가장 가깝게 호흡할 수 있는 스태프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소극장을 찾아주신 관객분들이 공연을 기다리시는 동안 커피도 만들어드리며 공연 진행을 맡아서 일하고 있습니다. 평소에 커피를 즐겨 마시기도 하고 핸드드립 커피의 매력에 빠져 조금씩 공부를 하다 보니 공연 시작 전 관객분들의 무료함을 달랠 수 있을 정도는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무대 위 배우는 아니지만 그래도 극장 안에서 무언가의 일을 한다는 것만으로도 뭐랄까요? 음, 마음속으로 작은 위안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굉장히 많이 고민했습니다. 무대 위에 설 것이냐, 무대 밖에 설 것이냐, 주변에 우려 가득한 목소리들이 들렸으니까요. 어찌됐든 반고정적인 수입이 생겨 생활할 수 있게 되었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무대 위 김태균이 아닌 무대 밖 김태균을 찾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거예요. 점차 꿈에서 멀어지며 평범한 삶을 살게 되는 건 아닐까. 저 역시도 혼란스러웠고 이도저도 아닌 저의 처지에 안 좋은 생각들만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저 스스로가 많이 작아지는 거예요. 그러다가 우연히 고래 이야기를 다루는 다큐멘터리를 보게 되었는데 고래가 포유류라는 거예요.
저는 육지에 사는 동물들이나 포유류라고 생각했었는데 너무 신기했습니다. 그때 문득 들었던 생각이 고래와 제가 많이 닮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고래는 포유류지만 육지에서 살지 못하고, 그렇다고 바다에서 살지만 어류는 아니고, 하지만 고래는 지구상 포유류 중 가장 거대하고 바다를 대표하는 동물입니다. 이도저도 아닌 그런 동물이지만 자신이 속한 바다를 대표한다는 점이 너무 멋졌습니다. 저 역시 고래와 같은 처지에 있는 게 아닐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배우이지만 스태프 일을 하고 있고, 스태프를 하지만 작품 활동을 하는 배우가 되기도 하고, 그래! 나도 이것도 저것도 아닌 게 아니라 내가 속한 분야를 대표하는 사람이 될 수 있겠구나 생각하며 희망을 가졌습니다. 그때부터 모든 게 다르게 보이고 제 생각을 실현하기 위해 행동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고래가 저의 생각을 바꾸게 해주고 눈을 뜨게 해준 고마운 존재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전 다큐멘터리를 보는 내내 제게 고마운 고래를 위해 뭘 할 수 있을까 고민하던 중 포경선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정말 충격적이었죠. 인간의 욕심으로 잔인하게 고래를 잡는 불법 포경단체에 분노까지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 내가 저 포경단체의 만행을 저지하고 고래를 구해야겠다. 그렇게 해서 저는 BLUEPEACE FISHING CLUB에서 고래를 지키기 위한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들 포경단체를 저지하기 위해서는 그 무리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가장 빠르겠다고 생각하여 언더커버로 포경단체에 위장 취업을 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바다에서 생활하는 그들처럼 생활하기 위해선 저 역시 물과 친해지려 노력하고 물고기 낚시를 연습하여 전문 사냥꾼으로 위장할 계획입니다. 낚시 경험이 없어서 힘든 여정이 예상되긴 합니다. 그래도 바다로 나가기 전 강에서부터 훈련을 시작하여 물에서 사냥하는 모습이 자연스러워질 때까지 끊임없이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또한 밤낮 없이 배를 몰고 다니는 그들의 생활 패턴에 맞춰 저 역시 밤을 새고 추위와 싸워서 이겨낼 수 있도록 훈련을 통해 적응할 계획입니다. 사실 저는 밤잠이 많고 전기장판과 보일러에 익숙한 삶을 살고 있지만 그들처럼 생활하기 위해선 춥고 어두운 바다에서의 생활도 익숙해져야 할 것입니다. 불빛 하나 없는 자연에서 추위와 어두움을 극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계획이 계란으로 바위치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저는 멈추지 않겠습니다. 지금 실행하지 않고 미루면 결국 고래를 살릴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BLUEPEACE FISHING CLUB은 작지만 우리의 목소리는 확실할 것이고 우리 모두가 함께한다면 분명 무언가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현재와 앞으로 살아갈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멋진 날, 멋진 자연 앞에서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김태균이었습니다.